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름 카메라로 입문하는 사람이 어, 굉장히 간단히 필름 사진을 즐길 수 있으면서, 그리고 또 그 필름을 다 찍고 나서 후보정까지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필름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 어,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특별한 스킬을 배워야 되는 거 아니냐, 또는 디지털로 굉장히 오랫동안 연습을 하고 나서 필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그래서 처음에 필름을 제대로 입문할 때, 뭐 그냥 일회용 카메라로 찍을 때 말고 제대로 입문할 때는 좀 약간의 두려움을 갖고 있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근데 막상 찍어보니까 필름이 디지털보다 훨씬 더 쉽고, 어, 빠르게, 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미디어라는 걸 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좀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쉽게 필름 그 이제 사진에 입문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만들 수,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그 필름 사진 자체를 전문 카메라로 찍지 않으신 그런 분이 나와서, 일반인 분이 나와서 필름 사진을 어, 저한테 배우고 한 시간 정도 실습하는 그런 과정을 또 보여드릴 건데요. 그러고 나서, 어, 이제 보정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찍을 필름은 사실 필름 카메라는 라이카는 제가 찍었고, 이제 그 학생분에게는 요 니콘 에프엠 투를 대여해 드리면서 어, 한 시간 정도 니콘 에프엠 투에 코닥 울트라맥스 필름을 넣고 사진을 찍었는데요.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첫째는, 어, 야외에서 찍을 때, 이제 야외에서 실습을 했으니까 야외에서, 어, 노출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 노출, 필름에 대한 노출 개념을 뭐 복잡하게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라 공식처럼 야외에서는 일단 이 셔터 스피드를, 어, 백이십오분의 일 초로 맞춰 놓고 시작하고, 요 조리개 링만, 요 조리개 링만 이렇게 돌려 가지고 어, 이 파인더 안으로 들여다보면은 영이 나오는 것이 적정 노출이고, 플러스가 나오는 게 노출 오버이고, 마이너스가 나오는 게 노출 언더인데, 영이나 영 플러스가 동시에 나올 때만 셔터를 누르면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나머지는 이 초점 링으로 이제 초점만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가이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조리개 링을 어, 십육까지 다 조였는데도, 어, 십육까지 다 조였는데도 어, 여전히 이 플러스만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 가서 이 셔터 스피드를 뭐 하나 더 이렇게 올려서 이십오분의 일 초였으면 그 다음에는 이백오십분의 일 초, 이백오십분의 일 초였으면 그 다음에 오백분의 일 초 하나씩 올려서 어, 그 플러스 표시가 나오는, 그러니까 영 표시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라고 가이드를 드린 채, 그리고 사진을 한 시간 정도 다니시면서 원하는 피사체가 나올 때마다 찰칵찰칵 이렇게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가이드를 드렸습니다. 사실 필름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도 이 가이드만 드리면은 그냥 쉽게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한 가지 또 중요한 거는, 그럼 역광에서는 어떻게 찍느냐, 순광에서는 정노출로 찍으면 되는데 역광에서는 어떻게 찍느냐, 그런 어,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거기서는 일단, 일단은 적정 노출 영으로 맞춰 놓고 거기서 무조건 한 two stop 정도 어, 조리개 링을 두 번 정도 돌려서 다른 이제 에퍼처를 선택해서 찍으시면 된다라고 공식처럼 알려드렸고, 노출이 왜 그래야 되는지, 노출이 뭔지, 빛의 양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은 다 생략했습니다. 어, 그랬지만 한 시간 정도 이분이 정말 재미있게 한 장 한 장 정말 신중하게 사진을 찍으셨고, 그 결과는 생각보다 놀랍게 어, 마치 사진을 오래 찍으신 분 같은 그런 사진을 어, 결과로 제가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한번 보시죠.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임예솔입니다. 네.
네. 그 필름 카메라는 커녕 사진 자체를 폰 말고 사진기를 별도로 찍어 보신 적은 없으신 거죠?
네, 처음이에요, 이번이.
네. 그 폰으로 찍을 때와 이 필름 카메라로 찍을 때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은 핸드폰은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찍게 되니까 어 하나에 집중해서 찍다기보단 여러 가지를 많이 찍게 되는데 필름 카메라는 한 장 한 장 좀 소중하게 찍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음. 한 시간 정도 지금 사진 저희가 찍었는데 필름 카메라로 찍으신 건 처음이잖아요.
네. 그쵸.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필름 카메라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어 그 손으로 찍는 어떤 느낌이 되게 좋았고요.
네.
그리고 그 사진으로 뭔가 어떠한 사물이나 공간에 집중해서 보는 게 되게 색다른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네. 어, 노출에 대해서는 지금 처음 배우신 거잖아요.
네, 되게 재밌었어요. 네.
사실 노출에 대한 이론을 알려드린 건 아니고 일단 어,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노출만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 정도 가지고 사진 찍는데 불편함은 없으셨는지.
네. 어 오히려 이론보다 좀 공식적으로 알려주셔서 그것만 간단하게 몇 가지 기억을 하고 사진을 찍다 보니까 저는 더 쉽게 찍을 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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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족보가 좋은 거죠? <laughs> 네. 그 필름 사진 이제 천 롤 찍어 보신 건데 앞으로 필름 사진에 대해서 어떻게 계속 찍어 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어 일단 먼저 필름 카메라를 중고로 한번 알아볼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취미가 없었는데 하나 새로 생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찍는 이제 필름은 찍는 과정과 그다음 필름 사진을 받아봤을 때 두 가지 즐거움이 있을 텐데 찍는 과정에 대해서는 좀 즐겁게 느끼셨나요?
네. 그 한 장을 찍고 어 이제 다음 롤로 넘어갈 때에 그 기분이 되게 좋고요.
네. 어,
그리고 찍을 때 찰칵하는 소리가 이제 듣기 좋더라고요, 저는.
아, 네.
네.
오늘 실습하신 내용은 전반적으로 그러면 좀 즐거웠던 경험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가 좀 더 다른 도전 과제를 가지고 한번 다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사진을 보정하는 툴인 루미나입니다. 루미나를 선택해서 첫 번째 template 섹션으로 가면은 For this photo라는 섹션에 원하는 template, 에이아이가 생각하는 최적의 template을 보여줍니다. 거기서 필름에 최적화된 제 template을 좀 선택을 했고요. 어, 상세 template들을 좀 이렇게 보면 색깔도 바꾸는 걸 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느낌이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가장 이제 그, 어, 필름 느낌을 간직한 그 상태를 바꾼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뭐 landscape 모드, portrait 모드, 그리고 약간 크롭 그런 부분을 어, 루미나에서 추가 에디팅 하면은 보정이 다 끝납니다. 그리고 나면은 export 하면 되겠죠. 이 과정을 모든 사진마다 반복하시면은 어, 몇 초 이내에 사진 한 장마다 어, 보정을 할 수 있는데요. 실제 여러분들이 건드려야 될 내용은 거의 없죠. 또 새로운 사진을 불러오고 그 다음에 또 템플릿에 가면은 또 여러 가지 템플릿을 이렇게 추천해 주는데, 사진 느낌이 비슷한 부분은 거의 다 같은 템플릿을 아마 추천해 주는 걸 볼 수 있을 거고요. 어, 역시 뭐 여러 가지 느낌을 한 번씩 쭉 봐보시고, 저는 이렇게 약간 색깔을 좀 더 강하게 팝하면서 어, 하이 키로 좀 밝아지는 그런 템플릿을 최종 선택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landscape 모드에서 뭐 portrait 모드로 바꾼 다음에 어, 뭐 여러 가지 이런 액션들을 하고 마무리를 하면 사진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before랑 애프터를 쭉 보시면은 어, 정말 사진이 이제 어, 살아있죠. 그래서 필름 사진을 통상 여러분들이 생, 생각하시기에 필름 사진은 건드리는 거 아니다, 원본 그대로 즐겨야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필름 사진도 얼마든지 조금 후처리를 통해서 내가 좀 더 원하는 느낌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루미나를 통해서 어, 전문 보정 실력이 없더라도 그런 이제 보정을 얼마든지 쉽게 이렇게 할 수 있게 되겠죠. 어떻습니까? 이 사진들 보면은 굉장히 어, 그 느낌이 깔끔하게 정리됐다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문적으로 이렇게 보정하려고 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그런 보정 스킬을 배워, 배우고 연습해야 되는데, 루미나 툴은 정말 어, 깔끔하게 이런 과정을 어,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사진을 음, 초보 입장에서도 얼마든지 필름 사진을 즐길 수 있고, 여러 가지 테크닉을 이론이나 이런 걸 배우기보다는 그냥 공식처럼 야외에서 또는 실내에서 주광이 뭐 강할 때, 약할 때 이런 공식을 조금 몇 개 기억을 한 다음에 그냥 사진을 재미있게 찍은 다음에 그 필름 현상 스캔 결과가 나오면 루미나라고 하는 그 루미나 에이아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사진 보정 툴을 통해서 그 쉽게 보정을 해서 어, 필름의 원본 느낌을 크게 뭐 해하지 않는 정도의 뭐 색깔을 조금 더 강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노출을 좀 하이 키로 한다든지 그런 정도만 수정하셔서 어, 결과를 즐기신다라고 하면 훨씬 더 재미있는 어, 필름 사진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약간 더 추가 조-, 도움말을 드리면, 만약에 직접 필름 사진을 수동으로 보정을 하신다고 하면 상당히 신경 써서 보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 필름의 스캔 결과가 어, 얼마나 high resolution인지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만은 제이피지 결과를 가지고 보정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로우 데이터를 보정하는 것과는 굉장히 차원이 다른 그런 세심한 어, 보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오늘 필름 사진 입문하는 분이 어떻게 필름 어, 사진 노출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고 필름 사진을 찍었는지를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사진을 손쉽게 몇 번의 클릭으로 좀 전문가가 보정한 것 같은 그런 보정 결과를 즐길 수 있다라는 어, 하나의 정보도 좀 공유하는 걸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